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점점 더 빠르게 흐릅니다. 하루하루가 순식간에 지나가고 어느새 한 달, 반년이 지나 있는 걸 보면 참 마음이 허해질 때가 많죠. 그런데 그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도 불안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건강은 예전 같지 않고 소득은 줄어드는데 지출은 늘어나고 자식이나 손주의 일에도 마음이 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무언가를 더 하려고 하기보다 먼저 내가 머무는 집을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매일 일정 시간 집 안에 머무릅니다. 그 공간이 나에게 어떤 기운을 주고 있는지 의식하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집안의 분위기, 구조, 흐름이 나의 건강과 운, 기분까지 바꾸고 있다는 사실을 풍수는 오래전부터 이야기해왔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집안의 구조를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마음이 편안해지고 생각이 정리되고 자신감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노후가 편안해지는 집안의 조건, 그리고 반대로 불안과 지출이 많아지는 집의 특징에 대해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현관이 어지러운 집은 운이 막힙니다. 현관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 기회, 사람, 돈 이 모든 것의 출입구입니다. 그런데 신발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거나 택배 상자나 장바구니가 쌓여 있다면 좋은 기운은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들어오려던 복도 되돌아갑니다. 현관은 집에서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공간입니다. 신발은 신는 개수만 남기고 나머지는 안쪽에 넣어두고 바닥은 항상 깨끗하게, 조명도 환하게 켜주세요. 복은 밝고 정갈한 곳을 좋아합니다. 둘째, 문과 문이 부딪히는 구조는 갈등을 부릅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바로 마주 보이는 문이 있다거나 주방문과 욕실문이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다면 집안의 흐름이 서로 부딪히게 됩니다. 이런 구조는 사람들 사이의 대화가 꼬이게 만들고 예민함이나 다툼을 불러오기 쉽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작은 충돌도 스트레스를 크게 느끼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완화시켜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과 문 사이에 작은 커튼을 달거나 바를 설치해 시선을 분산시켜주세요. 기운이 직접 부딪히지 않도록 부드럽게 흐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셋째, 침실의 거울은 꼭 위치를 확인하세요. 잠을 자는 공간에서 침대와 마주보는 곳에 거울이 있으면 자는 동안 몸의 기운이 흩어지게 됩니다. 밤에 거울에 내 모습이 비치는 것도 심리적으로 불안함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기력 회복에도 방해가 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거울을 치우기 어렵다면 잠잘 때만이라도 천이나 커튼으로 가려주세요. 그것만으로도 훨씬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넷째, 부엌은 건강과 기운이 자라는 곳입니다. 부엌은 가족의 건강과 가장 깊게 연결된 공간입니다. 매일 먹는 음식이 만들어지는 곳이자 집안에서 생명력이 살아 숨쉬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불이 나오는 가스레인지나 인덕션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구조라면 기운이 안정되기 어렵습니다. 사람이 들어올 때 시선이 곧장 부엌의 불로 향하면 들어오던 기운도 흩어지고 재물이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가능한 한 부엌은 출입구에서 바로 보이지 않도록 가림막이나 간단한 칸막이로 시선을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조리대와 싱크대가 너무 가까워서 불과 물이 부딪히듯 놓여 있다면 이 역시 집안의 흐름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조리대 위에 나무 도마 하나나 작은 식물을 두는 것만으로도 기운을 부드럽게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 불과 물 사이에 완충 공간을 마련해주면 가족의 건강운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그리고 부엌의 조명은 항상 밝게 유지해주세요. 음식을 만드는 공간이 어둡고 칙칙하면 기운도 같이 가라앉고 가족의 활기도 떨어지기 쉽습니다. 다섯째, 거실에 빈 의자 하나를 마련해 두세요. 사람은 혼자 살더라도 늘 누군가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운이 들어옵니다. 거실에 작은 의자 하나 혹은 방문객이 앉을 수 있는 빈 공간을 만들어 두세요. 이건 단순히 앉을 자리를 만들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누군가를 맞이할 수 있다는 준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마음의 여유가 기회를 불러들이는 힘이 됩니다. 귀인운, 인연운이라는 것도 이렇게 마음의 문이 열려있는 공간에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섯째, 매일의 기운 정돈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풍수는 어려운 이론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에서 삶의 흐름을 바꾸는 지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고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바닥과 부엌을 정리해 주세요. 싱크대 수세미나 행주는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새 것으로 교체해 주세요. 기운이 오래된 물건에 머물면 집안도 탁해지고 마음도 지쳐갑니다. 지금까지의 내용 어렵지 않으셨죠? 풍수는 절대 복잡한 이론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해주는 생활의 지혜입니다. 노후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편안한 공간에서 안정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 그것이 진짜 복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안의 기운이 달라질 겁니다. 정리 하나, 습관 하나, 조명 하나만 바꿔도 삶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
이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기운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지풍수 채널에서는 삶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풍수 이야기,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